지금부터 제삼십일 회 청소년 정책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기꺼이 이렇게 와주신 발표 토론자들의 토론과 발표가 있겠지만 관심을 가져주시고 뜨거운 토론회 장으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기회에 좀 근본적인 변화가 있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포럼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 심도 있고 의미 있는 토론의 장이 되어서 좋은 결과들이 도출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들이 올해 가능하다면 이런 법 개선이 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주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성장 환경의 변화 자체가 우리 기본법 전부 개정의 방향에 매우 큰 시사점을 주기 때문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오늘날의 청소년들은 인구 사회학적인 측면에서 저출산 고령화 인구 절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아이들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제사 차 산업혁명의 혁신적인 과학기술의 변화를 몸으로 체득하고 또 그에 따라 그러한 어떤 문화를 향유하는 디지털 세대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세 번째는 독특한 이번 세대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선거권 하향화에 따른 정치 참여 세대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은 우리 사회에 최근에 굉장히 많은 갈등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 갈등의 사회에서 청소년이 피해자나 혹은 가해자로 주목이 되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이제는 그런 갈등의 사회를 중재하거나 조정하는 적극적인 주체로 고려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법 체계성이 사십 회에 걸친 개정에 따라서 체계가 많이 좀 미약해졌습니다. 지금은 법 체계성을 위해서라도 전부 개정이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까지 기본법이 다른 법률의 근거법으로서의 성격을 가지기에는 다소 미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법 자체가 강화되어졌고 사회적으로 널리 인식이 되었습니다만 청소년 기본법의 근거 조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근거법으로서의 어떤 성격을 강화하기 위해서라도 이번에 전부 개정을 통해서 그런 근거법도 마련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전부 개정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현실을 반영하고 미래를 지향하는 법 이념을 이번에 기본법상에서 충분하게 구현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변화된 청소년의 사회적인 지위도 적극 부합되는 법 조문들로 전부 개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법 체계성 강화입니다. 아마 전부 개정을 하게 된다면 새롭게 정치됨으로써 그 체계성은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법으로서 동법 내 장을 어떻게 나누고 동법에 꼭 두어야 할 내용과 동법에 근거한 타 청소년 관련 법률들의 둘 내용들을 구분하는 것이 좀 필요하겠다. 이거는 아마 우리 현장이나 다른 전문가 선생님들의 의견을 수렴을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개정 및 신규 추가 사항인데요. 청소년이라는 용어 개념에 보다 포괄적인 청소년들도 포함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규정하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온라인상의 청소년의 권리와 책임, 보호와 같은 조문 등을 저는 기본법상에 좀 명시하는 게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생애 전반기 지원을 위한 통합지원 법률이 사실은 더 필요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청소년활동 개념의 재정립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누구나 인정하고 있고, 청소년 시설 유형의 변경, 청소년 수련과 문화의 집이 도대체 역할이 차이가 뭐냐라는 것에서 비롯해서 처음 청소년 시설을 접하는 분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뭐 수련원, 수련관 이런 것들이 뭐냐라는 부분, 그 기능도 개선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 안전과 활동을 어떻게 조화롭게 모색할 것인지, 청소년 활동의 개념, 뭐 기본법에서 이제 개념 같이 논의돼야 될 사안이지만 청소년 활동을 다양한 형태의 체험 활동으로 규정을 해서 진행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소년 활동 시설의 유형 개편, 그 숙박형과 비숙박형으로 구분을 해서 각각의 규제나 인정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관리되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나누는 걸로 하고, 유스호스텔과 야영장은 그대로 가는 걸로, 정식 명칭은 이제 청소년 야영장이겠죠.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청소년 활동 시설 안전 운영 종합 시스템 이런 부분들을 좀 정부에서 구축하도록 해서 체계적으로 시설들을 관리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게 제안 사안들이고요. 기본적인 사안들은 법에 규정하고 나머지는 그 시행령과 시행규칙으로 과감히 위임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분법을 통해서 뭐 가칭 청소년 주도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이나 청소년 안전법 이런 식으로 좀 불법을 할 필요가 있고, 법제연구원에서 여러 가지 연구한 걸 알려주셨는데 이런 교육법이나 소방법이나 산림법, 문화재보호법, 지방세법, 원자력법, 항공법 이렇게 법을 분화해 나가면서 정책을 발전시킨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좀 그런 작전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해나 이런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발생했을 경우에 우리 시설 중심 청소년 정책을 해오던 우리 입장으로서는 이런 청소년 활동의 인프라가 붕괴되는 것을 상당히 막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주도성 강화를 위한 청소년 활동 정책을 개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활동 전달 체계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한 좀 획기적인 좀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종합평가인데 안전만 담보된다면 이제 우리도 질적인 평가로 체제를 전환할 필요가 있다. 이게 제 의견이고요. 이 모든 청소년 활동 진흥과 규제와 모든 것들은 현장의 청소년 지도사들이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보수 수준과 직업 실태 등에 대해서 조사를 의무화하는 조항을 반드시 넣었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지금부터 제삼십일 회 청소년 정책 포럼의 지정토론 시작하겠습니다.
연령 확대해서 기본법 연령대 개정하자. 자격제도 전면 개편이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법들을 근거가 되는 아, 그런 법령이 청소년 기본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청소년 정책과 관련한 여러 가지 하위 영역 하, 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충분히 어, 그런 관련 법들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조항들을 만들어 놓고 전체적으로 큰 틀을 한번 다시 새로 잡고 그리고 앞에서 이미 충분히 얘기가 나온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내용을 반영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건전한 민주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에 대한 적극적인 정책의 도입이 필요하겠다. 이런 시민적 기술 또 태도를 함양하도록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 필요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정책 결정 또는 청취 과정에 청소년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도적으로 마련해 주는 것. 그리고 청소년 참여와 의사 형성 능력을 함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 지원하는 이런 체계를 만드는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법 형식 차원에서 보게 되면 무엇보다 기본 용어 정립, 계획 체계 또는 평가 체계 구축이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청년 기본법의 관계 정립이 현실적으로 문제가 많이 될 겁니다. 청소년 기본법은 청년 기본법에 대해서 독자성을 가져야 되고 또 일관성을 가져야 되니까 이런 내용들이 앞으로 계속 고민해야 할 과제들이라 싶고.
이 청소년 정책 영역에 대한 우리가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청소년 기본법에 비해서 저는 강제성과 구체성이 조금 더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라인상의 청소년의 권리와 책임 고려가 좀 필요하다.
청소년 권리 조항의 보강권인데요. 국가 지자체의 청소년에 대한 책임을 명시하는 부분인데 그 책임 대상을 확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치 의식 함양 의무 교육 조항을 충분히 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와 같은 사태에서 경험했듯이 현장의 청소년 사업 활동들이 과도하게 위축되지 않도록 어, 기본법의 그 적절한 활동 기준이라든지 활동 방안 등이 명시가 되는 방법으로 어, 법이 개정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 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청소년 정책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사회가 가져갈 것이 무엇인가, 어느 정도 공론화되어 있느냐, 앞으로 청소년 정책이 가야 할 방향이고 지향점이다라는 것을 선언함으로써 향후에 그것을 제도화시켜 나가는 그 기반이 되는 것이거든요.
청소년 수련 활동을 청소년 활동, 또 청소년 수련거리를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이라는 용어로 개정하자라고 하는 거, 전 적극적으로 동의하면서 이용시설에는 뭐 박물관부터 도서관 등등이 포함되기 때문에 청소년 지도사의 취직, 입직을 도와줄 수 있는 시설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청소년 이용시설은 계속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종합평가나 이런 시설평가 부분들을 좀 전문화돼서 이렇게 운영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소년 지도사 보수 체계 개선을 통해서 많이 개선된 부분들이 좀 있고, 어, 여기에 자격검정 부분들도 집어넣는데 저는 이 부분들이 어떻게 질적 양, 양성하는 것이 좋은가 하는 부분들을 좀 더 초점을 두어서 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소년 성취 포상제나 자기도전 포상제 이런 부분들은 근거 법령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 안에 포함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명칭만의 개선이 아니라 지역의 니즈나 청소년의 니즈에 맞춰서 수련관 프로그램들이 변형 운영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청소년 시설은 지역의 니즈, 그 다음에 청소년의 니즈, 과연 청소년의 니즈가 있을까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 그다음에 교육의 니즈, 청소년 활동과 교육의 분리, 이 부분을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희가 청소년 관장 제도라는 것을 운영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행정력에서는 인정이 안 되는 청소년 관장이 결재가 되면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예산 집행권까지 넣습니다. 그것을 운영 규정에 넣고요. 청소년들이 원하면, 그리고 청소년들의 주도성이나 자기 주도성을 성장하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판단하고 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한 부분도 줘야 된다는 거죠. 해결 방법을 같이 찾아간다면 그 규제도 없어지는 거고요. 청소년 스스로도 다양한 권리와 권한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권리들이 생긴다는 거죠. 진흥법에 있어서의 그런 기준들을 강화하기보단 많이 감소시키고 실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사례들을 좀 확대한다라는 진흥법의 개정안에 대해서는 제게 찬성을 하는 부분이고요.
규제에서 진흥이라는 말이 제일 크게 들어왔어요. 사전신고 인증제 활용도 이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위택과 대행이라는 이 제도를 좀 명확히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온택트라고 그러죠. 온라, 온, 온, 온라인을 통한 접촉을 해야 되고 이런 변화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법률에 모든 거를 적어놓으니까 그 변화를 따라갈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본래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후의 법 체계는 유연하면서도 규제의 방식이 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관련된 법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 정책 수단들을 청소년 정책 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플랫폼 법령이라고 보통 그러거든요. 어떻게 청소년 정책으로 끌어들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것을 제도화시키는 방법도 있겠다. 플랫폼 법, 법으로서의 청소년 활동 진흥법으로 성, 성격 변화를 하는 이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
온라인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던 것 같아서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고, 전달 체계는 오히려 좀 더 정비돼야 된다. 센터가 법적인 근거가 좀 불분명하다. 그래서 유형 분류에 관한 것도 없으니 그걸 담아내야 되는 거 아니냐. 학교 연계와의 접점 찾기 좀 더 어, 신경을 써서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거고요. 청소년들이 이런 변화들을 감지하고 있나요? 라는 취지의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법이라는 게 뭐 최소한의 우리 약속이라고 보통 얘기하지 않습니까? 기본적인 약속의 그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그 프레임 안에서 큰 개념과 정의와 틀 안에서 그럼 세부적으로 어떻게 되지? 이런 부분들은 결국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시행령과 시행규칙으로 실제 집행을 어떻게 구체화시킬 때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법률이 그 통과되는 시점쯤 되면 저희들이 이제 시행령과 시행규칙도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 다양한 의견들 중에서도 최대 공약수들을 저희 담아서 올리는 것이 맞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인 계약, 우리가 현장과 부처와 아, 또 많은 관련자들이 간의 약속, 좋은 계약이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멀리까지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또 발표자 토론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